자, 오늘 칠월 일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칠월 일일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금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시작한 지 절반이 딱 지나고 이제 하반기, 후반기 첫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벌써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순식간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세월이 이렇게 빠르다고 생각한 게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뭐 생각하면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또 한 달이 지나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음, 이 땅의 세월은 이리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또 영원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 아닙니까? 이 땅에 너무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저 세상에 우리가 소망을 두는 사람은 우리가 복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머지 하반기에도 우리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이 하반기에도 또 여러분을 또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예. 또 우리가 이번 주에는 음, 또 우리가 창립 이십이 주년, 우리 어저께가 딱 그 이십이 년 된 날인데 이제 이번 주에는 창립 이십이 주년과 맥추감사절을 동시에 같이 하는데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나간 걸 생각해 보면 첫째도 감사요, 둘째도 감사요, 셋째도 감사요, 다 감사, 오직 감사뿐이에요. 예, 여러분 그 마음을 변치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지켜주신 이 은혜 넘치도록 그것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꿈꾸는 것 같은 은혜. 이 백이십육 편입니다. 오늘은 백이십육 편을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오늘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내일은 사 절로부터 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시도 아주 유명한 그런 시입니다.
시편의 한, 한 열 개 정도는 아주 그 사람들이 많이 그 기억하는 또 은혜 받는 시인데, 이 시도 아주 그 유명한 또 시입니다. 누가 기록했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대부분의 학자들이 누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해요. 이 시의 배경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하나님 앞에 많이 잘못을 해서 나라를 빼앗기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뭐 한두 번 빼앗긴 건 아니지만은, 어, 언제냐면 한 주전 비씨 한 오백, 한 칠십 년경, 뭐 한 육백 년경 그 언저리인데, 어, 그때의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남쪽 유다가, 어, 북쪽 이스라엘은 벌써 멸망당하고 남쪽이 유다가 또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한 오륙백 년 되겠죠? 오래된 얘기죠. 바벨론 많이 들어봤죠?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때 굉장히 강한 나라였는데 이스라엘을 삼켜버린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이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그 크나큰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나라를 빼앗겼고, 그리고 사람들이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 바벨론이 포로로 사람들을 붙들어 갔습니다. 아마 포로로 붙들어 가서 일도 시키고 종도 시키고 종살이도 시키고 여러 가지 필요해서 아마 사람들을 많이 수만 명을 아마 잡아갔는데, 이때 뭐냐면 이제 세월이 흘러서 세월이 흘러서 어, 백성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고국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 배경으로 지은 그런 시다. 그래서 그때에 포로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제 고국으로 돌려보내지는데 이 차 포로 귀환 시대예요. 이때 대장이 누구였냐면 성경에도 나와 있죠. 에스라라고 하는 선지자였어요. 그쪽에서도 그때도 많은 그 선지자들이 활약했는데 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포로들이 이렇게 돌아오는, 아마 이때는 한 수천 명이 돌아오는 그런 때에 한번 여러분 그들을 한번 떠올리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다도다. 여러분, 칠십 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린 그 기간이 칠십 년이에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보다 두 배 정도 길죠. 칠십 년 동안 저들은 눈물을 흘리고 바벨론 강가에서 얼마나 많은 후회를 했겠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고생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칠십 년 동안. 나라 잃은 서름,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이방 나라에서의 그 서름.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할 수 없는 그 어떤 아픔, 고통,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겹쳐 있는데, 지금 저들이 이제 자기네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 과정에서 너무나도 신이 나고 너무나도 기뻐서 이게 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꿈, 이건 분명히 꿈인가 아닌가? 이보게 나를 꼬집어 보게. 야, 나를 한번 좀 때려봐. 아, 그 뭐 저희들끼리 그러지 않았겠어요? 근데 아파요. 꼬집었더니 아프고 때렸더니 맞았더니 아프고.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꿈이 아닌 것 같아요. 아, 현실이었어요. 여러분, 그 고난의 기간이 얼마였냐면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 무려. 칠십 년 동안 저들은 숱한 고난을 받았는데 울기도 얼마나 울었겠어요. 예? 바벨론 그 강가에서 저들은 뭐, 뭔 할 일이 있겠어요. 그저 고된 시간을 쪼개서, 예? 이제 잠깐이라도 쉬려고 강가로 다 사람들이 나와서 서로 울고, 우리가 얼마나 잘못했는가. 다시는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살지 말자. 앞으로 하나님께 죄 짓지 말자. 우리 정말 이게 너무 우리가 잘못 살았어. 그러면서 저들이 이역만리 이 바벨론 땅에서 흘렸던 눈물, 후회, 그 고난, 그 세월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꿈꾸는 것 같았다. 여러분, 그런 꿈을 꾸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꿈. 아, 너무 행복하고 막 어떨 때 하늘을 날아다니는 꿈도 꿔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늘을 나르는 꿈인데, 아, 너무 신나요. 하늘을 날라서 온 세상을 돌아다니다가, 아, 이 깼는데, 이 벨소리에 깼는지 어떤지 깼는지 이 꿈이었어요. 아, 그때 여러분 그 상실감, 좌절감. 저는요, 어떤 꿈을 자주 꿨냐면 이 돈을 줍는 꿈을 자주 꿨어요. 근데 이 지폐는 아니고 동전을 줍는 꿈이에요. 한 열 번도 더 꾼 것 같아요, 지금부터. 예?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근데 그게 막 금방 막 주위에 막 땅 위에 얼마나 많은지 주스면 그게 다 돈이에요. 주스면 다. 어, 그래 신이 나는 거예요. 또 줍고 또 줍고 하면 막 한 움큼씩. 그것도 합치면 꽤 크겠죠? 근데 일어나서 보면 꿈이야. 꿈이지. 그래서 현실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요즘 땅 파봐야 백 원이나 나옵니까? 음? 꿈이라는 건 기가 막힌 꿈이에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꿈꿀 때 예수님 만난 꿈은 안 꿨습니까? <laughs> 예수님이 나랑 같이 가자. <laughs> 이, 이 죽는 꿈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예? 그런 꿈. 아, 이 꿈은 참 좋은 거예요. 예? 이 절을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이랬어요. 우리 입에는, 예? 웃음이 가득하고 막 입이 그냥 막 찢어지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하, 하, 야, 그냥 뭐 가만히만 있어도 그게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왜? 지금 칠십 년 동안 고생이 끝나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고국까지 거리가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 이거예요. 한 달 정도 더 걸릴 수도 있고 뭐 빨리 갔겠죠. 훨씬. 그런데도 여보로 입이 그냥 막 찢어지는 거예요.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야, 우리가 지금 집에 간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드디어 우리가 해방되었다. 예? 이게 꿈이야 생시야 막 계속 그러면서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괜히 웃는 거예요. 그냥 막 웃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행복한 것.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여러분 입가에 이렇게 웃음이 나오고 입꼬리가 올라가고 행복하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힘들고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만 내가 생각하면은 꿈꾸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아니냐 이거예요. 예? 삼 절을 한번 볼까요? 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기뻐서 지금 웃는 것이에요. 아, 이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습니까? 칠십 년 동안 나라를 잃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무엇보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고통 중에 고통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잘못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이국 땅에 우리를 나라도 빼앗기고 우리를 포로로 잡아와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고 예배할 수 없는 저들의 고통 때문에 큰 고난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가 지금 기쁘도다 그랬습니다. 자, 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랬습니다. 찬양이 찼었도다. 그리고 그때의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또 그랬죠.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도다. 음? 막 입에는 웃음 가득 차고 혀에는 찬양. 아마 돌아올 때 그냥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을 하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아마 그리고 돌아왔을 것이에요. 끝도 없이. 예? 여러분 돌아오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기쁘고 가볍고 행복하고 기쁜 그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그것이 행복하고 기뻤던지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아도다. 꿈꾸는 것 같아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런 꿈꾸는 것 같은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저 일하면서 늘 피곤에 젖어 있고, 그저 사람들을 만나면 늘 피곤하고 짜증나고, 그리고 내 삶에 활력이 없고 기쁨이 없고 그런 삶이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나라 일은 그런 고통이나 뭐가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 백성의 나라를 찾아주시고 포로가 되어서 이제 고국으로 이제 모든 것을 끝내고 돌아오는 그 기쁨처럼, 꿈꾸는 것 같은 그 삶처럼 우리의 삶도 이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런 삶을 예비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이지 우리는 지금도 이 세상에서 꿈꾸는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삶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런 꿈 같은 삶, 기적 같은 삶을 오늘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사백구십 장, 여러분 좀 눈치채셨죠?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아, 꿈에 에, 주님이 함께 하셨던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같이 내게 시로 보여주사 항상 그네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잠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날의 삶을 돌이켜보니까 모든 것이 다 꿈꾸는 것 같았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셔서 정말 실제로 일어났던 그런 일들 가운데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 꿈 같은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을 너무 비관하고 너무 힘들어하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꿈 같은 시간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수많은 꿈 같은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는, 하나님 때문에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고 우리의 입에 찬양이 그치지 않는 그런 꿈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 하루, 특별히 칠월 첫날이온데 칠월 한 달도 하나님 꿈속에서 사는 것처럼 행복한 일들만, 기쁜 일들만, 감사할 일들만이 넘칠 수 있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여름과 장마가 기다리고 있으나 그것이 나를 해치 못하고 그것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없는 정말로 하루하루가 넘치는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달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번 한 달도 저희들의 사업과 직장과 학교와 가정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